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네오코인입니다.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이 급등 정보와 이 네오코인의 세력 정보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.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선 이 네오코인, 현재 다양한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신 그런 코인인데요. 이거 언제 올라갈까요? 어디까지 올라갈까요? 같은 추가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 제가 한 분 한 분 케이스에 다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. 먼저 이 네오코인의 브이아이피, 이 세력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, 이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요. 현재 이 네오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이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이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. 결국에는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건데, 제가 이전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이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때 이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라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이 네오코인 바닥 깨지자마자 물량 쓸어담고 다시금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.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최소 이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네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게끔 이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을 해놨으니까요. 정확히 네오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이 답장이 간다는 점. 그래서 나중에 이 급등 또는 급락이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그때 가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릴 이 정보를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. 이 해당, 해당 자료의 이 마지막 페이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이제 여기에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 그리고 매수 매도값까지 전부 다 들어있고요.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 가격을 만들고 이 어떠한 흐름으로 목표까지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습니다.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세력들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요. 실제로 제가 차트와 비교해보면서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. 저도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금전요구 일절 한 푼 없이 목표가 소수점 자리까지 나와 있는 이 해당 자료를 받아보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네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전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의 집에서 혼자 투자하시면서 이 끙끙 앓는 개미식 매매 이제 그만하시고요. 저한테 딱 오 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이 자료 받아보셔서 후회 없고 스트레스 없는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